한타 한 번만 잘 이기면은 바로 역전인데 서로 상황 바꿔야겠네. 오.
얼마나
어우, 야, 너무 이쁘다.
정말 날 가만히 수 있겠어서.
아, 뭐야. 아니, 뭐 다 있어, 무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야, 그냥 곱게 좀 죽어. 어? 마무리네?
마무리.
한 칠 분에 마무리가 뜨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 상대할 때 주의점 있어요. 이즈가 라인 먼저 밀고 있다고 쫄지 마세요. 나도 라인을 먼저 밀 수 있어요. 약간 적팀이 미니언 더 많아 보여도 그냥 무시하고 내가 더블유 키고 부시면은 내가 그거 역전하거든요. 라인 밀고 있는 상황.
쏠려서 없으면 용서할
어차피 맞딜하면 내가 더 유리하니까. 미니언이 적팀에 더 많아지면은 내가 점점 더 불리해진 상황을 만들어버리는 거잖아요. 그 상황 자체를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, 빨리.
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들어.
야, 왜 얘네 다이브 안 해? 다이브 치자는 무빙 아니었나? 잡아, 잡아, 잡아. 오케이. 피 많이 까서 노틸 혼자서 잡아줬네요. 엥? 뭐야? 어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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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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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야, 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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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칼리야, 너 이미 죽은 운명이야. 빨리 죽어.
언제나
오케이. 어딜 살라고.
위험해 보이는
이거 좀 길긴 한데.
전장의
야, 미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야, 얘네 너무 던진다. 갑자기 돈이 삼천 원이 됐네.
학살 중입니다.
쟤네 서렌 안 치나? 이거 서렌 안 나오는 게 이상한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도망쳐, 도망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수 보기보다 별로예요. 정수는 잘 안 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이제 살았네. 뭐야, 이 외상 들어. 어, 뭐야 이거? 어? 뭐지 얘? 잠깐만, Help me! Help me, 잠깐만! 살려줘! 아! 아니, 포탑으로, 어, 살았다. 어. 아, 진짜. 아, 진짜. 어, 무서워라. 아니, 전 도미닉은 아무리 빨라도 삼 코어예요.
포탑을
전 이 코어는 별론 것 같아요. 돈 삼 코어. 도미닉이 가야 된다는 템인 건 알겠지만 삼 코어가 나은 것 같아요, 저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게 방간율 보고 쓰는 거지 그 템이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이게 삼 코어가 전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! 가인 안 빠졌다. 뭐야. 아예 바로 먹는데 공박, 공까지 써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렵지 않게 이번 판도 이겼습니다. 아, 오늘 필 좋다. 오늘 필 괜찮네. 다 이기네. 딜량도 일 등. 점수는 S 플러스. 표본대로 했다는 거죠.